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30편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시편 130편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간절히 기다리려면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우리 고3 친구들은 수능이 끝나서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을 것 같고요. 코로나 확산으로 인해 많은 제약과 거리두기 속에 살고 있지만 그래도 하루하루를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우리 중고등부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시간 서로 안부를 물어볼까요? 한 주 잘 보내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시기를 바랍니다. 한 주 잘 보내셨나요? 그러면 이번에는 한 주를 잘 보냅시다 라고 댓글을 남겨봅시다. 주일이 시작이니까 우리 한 주간 승리합시다. 한 주 잘 보냅시다 라고 지금 한번 댓글을 남겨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좋습니다. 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잘 보내야 합니다. 강림절을 보내고 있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오늘 말씀을 통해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기다림의 초가 이렇게 켜져 있는데요. 기다림이란 무엇일까요? 어떤 사람이나 때가 오기를 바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기대하는 일이 있다면 그것들이 빨리 오기를 바라는 마음이 생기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디데이 어플 또는 달력을 보면서 날짜를 카운트할 때도 있습니다. 기다림을 영어로 보면 wait, hold on, hang on 이런 표현들을 사용하는데요. 참 재미있는 표현이죠. 부여잡고 있는 거예요. 기다리는 마음으로 잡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잠깐만 잡고 있어봐, 기다려봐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강림절 둘째 주를 보내고 있는 우리는 무엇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2021년 빨리 와라 이러면서 우리 성인을 앞둔 우리 고등산부 친구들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코로나 종식을 기다리고 있나요? 또는 겨울방학을 기다리고 있나요? 바라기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 예수님을 부여잡고 있는, 예수님 빨리 보고 싶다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시인이 고난 중에 자신의 죄악을 깨닫고 하나님께 용서와 구원을 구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이 시인은 지금 엄청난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깊은 곳에서라는 표현을 보면 헤어나올 수 없는 저 골짜기, 말로 다 할 수 없는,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어려움 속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시인이 참 잘한 일이 있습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주님께 부르짖고 있다는 거예요. 기도하고 있다는 거죠. 새번역서를 보면 내 소리를 좀 들어주세요. 내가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주님, 제 말 좀 들어주세요. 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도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주님께 부르짖읍시다. 주님, 제발 제 기도 소리를 들어주옵소서라고 하게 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시인은 어떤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고 있습니까? 첫 번째는요, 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우리가 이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죄인은 결코 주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선하신 주님 앞에 설 수 없다는 거예요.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를 지으면 죽을 수밖에 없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 죄인인 우리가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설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매주 예배를 드리고 매일 큐티를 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것입니다. 죄인인 우리가 그냥 당연히 누릴 수 있는 것들이 아니라는 거죠. 아, 내가 죄인이지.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지. 우리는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시인은 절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용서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4절입니다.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아멘.
주님 앞에 결코 설 수 없는 이 죄인을요, 용서하실 분은 오직 주님뿐이시다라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를 속량하시고 용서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표현을 보면 사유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 죄의 문제는 우리 스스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골로새서 1장 14절 말씀을 보면요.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죄가 용서받은 줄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도 오늘 본문의 시인처럼 우리를 용서하시는 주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합시다. 회개해야 합니다. 진정으로 우리의 죄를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여러분, 우리 회개합시다. 우리의 죄를 자백합시다. 회개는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회개는 은혜입니다. 복이에요. 우리가 스스로를 죄인임을 알게 된 것이 얼마나 큰 복입니까? 또 우리가 주님 앞에 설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된 것이 정말 큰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주님만이 우리를 용서하실 수 있으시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죄를 짓고도 무슨 죄를 지었는지 모른 채 살아갑니다. 이 정도는 죄도 아니지. 나보다 더 나쁜, 나보다 더 흉악범들이 있는데. 여러분, 회개는 수련회 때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극단적인 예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여러분 손과 얼굴에 묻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당장 비누로 빡빡 닦을 거예요. 왜? 감염되고 싶지 않으니까. 누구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나에게 묻어 있다면 이 정도는 괜찮아 하면서 넘길 사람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회개를 미루지 말아야 합니다. 매일매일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기 위하여 씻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영혼을 씻기 위하여 회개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이 시인은 회개하고 어떤 일을 계속해서 고백하냐?
5절과 6절 말씀입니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아멘. 그 마음에 기다림이 생겼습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이 생겼다는 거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게 되는 마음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길 원하십니까? 예수님과의 만남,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갖길 원하십니까? 아니면 예수님을 기다리고는 싶은데 그런 마음이 생기지 않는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우리 회개합시다. 오늘 회개하는 심령 가운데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 주님을 바라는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본문을 보니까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요즘으로 말하면 군대에서 보초를 서는 사람과 같겠죠. 자신의 근무 시간이 끝나기를 기다리는 마음을 표현한 겁니다. 밤새 졸린 눈 비비며 버티면서 빨리 아침이 오기를 누구보다 간절히 기다렸겠죠. 아침이 되면 나의 역할은 끝! 가서 쉬어야지 이런 마음으로 누구보다 간절히 기다릴 거예요. 강림절을 보내는 우리도 다시 오실 예수님을 이런 마음으로 기다려야 합니다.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바라야 합니다. 전도사님도 정말 간절히 기다린 적이 있었습니다. 중학교 2학년을 마치고 필리핀 유학을 갔었다고 말했었죠. 그때 너무 신났어요. 내가 바라던 유학을 가는구나. 나 가서 영어 공부 열심히 하고 와야지. 짐도 싸고 예쁜 옷도 사고 준비를 했습니다. 필리핀 가는 날 가족들과 공항에 갔습니다. 처음에는 필리핀에 전도사님 혼자 갔어요. 비행기 시간이 다 돼서 이제 인사를 하고 헤어져야 했습니다. 그래서 인사를 하고 게이트를 빠져나가는데 한 번 더 얼굴을 보고 싶어서 뒤를 돌아봤어요. 그런데 전도사님 동생과 아빠가 보였습니다. 자동문 아래를 보면 1, 2cm 정도 요 정도의 틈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전도사님을 더 보고 싶어서 아빠랑 동생이 몸을 바닥까지 엎드리고 보고 있는 거예요. 동생이 잘 가라고 인사도 해주고 아빠의 그 씁쓸한 표정을 봤습니다. 전도사님이 그때 그거를 잊을 수가 없어요. 너무나도 슬로우 모션으로 보였고, 아, 나를 사랑하고 나를 보고 싶은 마음이 저렇게 크구나라는 것을 느끼면서 그 모습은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전사님이 필리핀에 잘 도착해서 기다리기 시작했어요. 무엇을 기다렸냐? 나 한국 빨리 돌아가고 싶다. 우리 가족 빨리 보고 싶은데 다시 만날 날을 기다려야지 하는 마음으로 그 날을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보고 싶은 마음에 매일 전화도 하고 화상 전화도 해서 한국으로 다시 돌아갈 날이 너무 기다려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 문틈 사이로 보였던 아빠와 동생의 표정이요, 지금도 생각이 나요.
그때 가족들을 보고 싶었던 마음이 정말 간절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간절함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보고 싶은 기다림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예수님을 기다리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진짜 회개합시다. 진짜로 회개한 사람이요, 예수님을 진짜로 기다릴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강림절을 보내는 우리에게 어떤 마음의 자세와 행동이 필요할까요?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진짜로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인이어서 감히 주님 앞에 설 수 없는 존재이지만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용서하시고 깨끗하게 해주셨습니다. 이 회개와 용서를 진짜로 경험한 사람만이 주님을 진짜로 기다릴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중고등부가 주님을 그 어느 때보다도 간절히 기다리려고 하는 마음으로 강림절을 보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강림절을 보내고 있는 우리에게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죄인이어서 주님 앞에 감히 설 수 없는 존재이지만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용서해 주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 가운데 우리가 회개하게 하시고 정결한 마음으로 주님을 기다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에 파수꾼같이 주님을 기다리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뜻깊은 강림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광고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광고는요, 우리가 계속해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집에서 온라인으로 드리지만 언제나 집중해서 드릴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시간을 꼭 드립시다. 두 번째 광고입니다. 코로나 확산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위에서 함께 기도합시다. 더불어 우리 친구들 거리두기와 방역수칙 잘 지키시고요. 특별히 마스크 꼭 끼고 다닙시다. 그래서 코로나 걸리지 않도록 유의하는 우리 중고등부 선생님들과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 강림절 둘째 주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